숫따니빠따. 그대에게 최상의 경지를 말하리라. 욕망에서 벗어나고 윤회를 끊어버리고 해야 할 선도 하지 말아야 할 악도 다 초월한 사람은 번뇌가 없다. 칼날처럼 날카롭게 마음을 집중하라. 혀를 입천장에 붙이고 호흡에 일어나고 사라짐에 마음을 집중하여 자신을 다스려라. 활기찬 마음을 지녀야 한다. 쓸데없이 많은 것을 생각해서는 안 된다. 번뇌 없이 집착함 없이 오직 청정한 삶을 궁극의 목표로 삼으라. 초연하게 홀로 있음을 배우라. 홀로 있는 침묵 속에서 지혜가 나온다. 그때 홀로 있음은 기쁨이 된다. 물 소리를 들어보아라. 골짜기를 흐르는 물소리와 강물 소리를 들어보아라. 얕은 개울물은 소리내며 흐르지만 깊은 강물은 소리 없이 흐른다. 빈 것은 메아리가 치지만 가득 찬 것은 고요하다. 어리석은 사람은 물이 반만 찬 항아리 같고 지혜로운 사람은 물이 가득 찬 호수와 같다.
적절하고 의미 있는 많은 것들을 이야기할 수 있다. 자신의 풍부한 지식에 입각하여 교리의 요점을 설명한다. 그가 이런 견지에서 말할 수 있는 것은 상당히 많다. 그러나 이런 지식이 있는 사람이 자신을 절제하여 설령 안다 하더라도 많은 말을 하지 않을 때 그는 지혜를 발견한 사람이고 지혜를 성취한 사람이다.